현대 에이치엘 팔백십 에스엠입니다. 현대 팔백십 에이치엘 팔백십 에스엠 이천이 년 십일월식입니다. 이천이 년 십일월식. 엔진은 얀마 엔진 사 티엔 구십팔 칠십일 마력입니다. 칠십일 마력. 예, 육천팔백오십일 시간 썼고요. 덤프 높이는 이천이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천이백오십 밀리미터. 앞에 철판을 이십 센티미터 째면은 이 미터 오십까지도 올라갑니다. 덤프 높이가 이 미터 오십. 예, 타이어는 곰발바닥 타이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. 구십팔 퍼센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차폭은 일 미터 구십입니다. 차폭은 일 미터 구십오. 차 길이는 사 미터입니다. 차 길이는 사 미터. 높이는 이천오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천오십 밀리미터. 이천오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 미터 오, 오 센티미터입니다. 길이는 사 미터입니다. 사 티엔 얀마 엔진입니다. 차폭은 일 미터 구십입니다. 곰발바닥 엔진, 곰발바닥 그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최강입니다. 엔진은 얀마 사 티엔 구십팔 칠십일 마력 엔진입니다. 차특 A급입니다. 예.